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다시. 짧게, 짧게, 짧게. 그렇지. 그렇지. 동작을 항상 탄력 있게. 탁, 탁. 준비, 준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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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좀 더 빨리. 자, 임팩트를 빨리, 빨리. 둘, 둘. 늘어져, 늘어져. 그죠? 이게 공이 자꾸 이쪽으로 빠진단 말이에요. 그지? 조금 늦고 있어요.
네.
자, 준비. 순간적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또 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탁. 나이스. 잘했어요. 그래서 조금 근데 이렇게 좀 벌어져요. 같이 가서 같이 몸으로 잡아주면서 따, 따, 오케이, 오케이. 또 쏘리, 쏘리, 쏘리. 자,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늘어진다. 팡, 팡, 팡. 치고 준비. 그렇지. 치면서 준비. 오케이. 치고 바로 준비를 해야 돼요. 그치? 자, 한 번만 더. 자. 치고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들어오지 말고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그렇죠. 앞으로 빨리 하려고 하면서 앞으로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제자리에서 공이 딱 맞는 순간만 탁, 탁. 예? 그렇지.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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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무릎허리. 딱, 딱, 딱. 나이스. 준비, 준비, 준비. 네, 자, 다시. 준비. 준비, 준비. 딱. 오케이. 그죠? 약간 밀린다. 그래도 괜찮아요. 오케이. 자, 이제 쇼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자, 속도 올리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움직이고. 탁, 탁, 탁. 그렇지. 그 느낌이에요. 그렇지. 치고 준비. 치고 준비. 또 바로 치고 준비. 하나, 둘. 움직이고. 그렇지. 치고 준비. 오케이. 잘했어요. 근데 중간중간에 자꾸 그죠? 탁, 탁. 이제 늦지 않게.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아까보다 훨씬 좋네요. 하나, 둘, 또 준비. 또, 또, 또 준비.
그렇지, 준비. 오케이, 나이스. 한 번씩 포핸드 한 번, 백핸드 한 번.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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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계속 움직이세요. 그렇지. 그렇지. 치면서 바로 준비를 해야지. 탁, 탁. 그렇지. 또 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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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잔발, 잔발. 늦어, 늦어. 그렇지. 다시.
어느 쪽? 다.
이쪽이 늦었어. 그죠? 다리가 빨리 더 착, 탁, 탁, 탁 움직여야 돼. 자. 하나, 둘. 그렇지. 땅. 땅. 오케이. 땅. 그렇지. 준비. 땅. 그렇지. 준비. 늦잖아요. 봐봐. 그러니까 이게 여기 백을 칠 때 이게 길다는 얘기예요. 탁 바로 나가야 되는데. 그죠? 자. 하나, 둘. 딱. 그렇지. 딱. 오케이. 둘. 둘. 움직이세요. 둘. 준비하고. 그렇지. 또 준비. 그렇지. 또. 또. 둘. 준비. 그렇지. 딱. 둘. 오케이. 둘. 하나. 오케이. 잘했어요, 지금. 그죠? 나이스. 자, 스트로크. 자, 준비. 자. 딱. 둘. 더 내려가야지. 그렇지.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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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른발. 팔 너무 일찍 놓지 말고 몸으로 잡아주면서. 그렇지. 그렇지. 눌러놓고 밀고 나가요. 그렇지. 그래. 그렇지. 눌러놓고 밀고 나가. 딱. 그렇지. 자, 눌러놓고. 그렇지. 오른발로 눌러놓고. 오른발 눌러놓고. 하나, 둘, 셋. 그렇지. 오른발 눌러놓고 땅. 땅. 그렇지. 같이 같이 몸이랑, 그렇지. 상체 같이. 둘. 계속 준비. 자, 힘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늦는다, 늦는다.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응? 아, 백. 네, 자. 딱. 다리를 너무 많이 움직이지 말고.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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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그렇지. 끌고 나가야죠. 착. 그렇지. 둘. 밑에 내려놓고. 내려놓고. 그렇지. 빨리 눌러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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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둘, 탁. 그렇지. 앉지 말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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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지 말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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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앉지 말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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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딱. 둘. 그렇지. 무릎 허리. 셋. 딱. 오케이. 나이스. 이제 불규칙. 커트공으로 불규칙 할 거예요. 자, 준비.
딱, 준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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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몸으로. 버텨요. 그렇지. 버텨. 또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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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또. 버티고. 딱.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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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그렇지. 밀리지 않게. 탁. 탁. 자, 오른발 버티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버티고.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고. 둘, 둘, 하나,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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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케이. 다시. 커트공 하나, 푸시 하나, 스매싱 하나. 하나, 둘, 셋. 늦어. 그렇지. 늦지 않게. 자. 치고, 치고, 치고. 그렇지. 치고, 치고, 치고. 그렇지. 길어, 길어. 딱, 딱. 짧게. 그렇지. 치고, 치고, 짧게. 그렇지. 길어, 길어. 세게 하는 거 아니에요. 땅. 그렇지. 또 준비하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치고, 치고, 치고. 그렇지. 치고, 치고, 치고. 나이스. 오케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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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싱. 그렇지. 또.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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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싱. 그렇지. 하나, 둘, 셋, 스매싱. 그렇지. 자, 임팩트 치고, 치고, 딱, 딱. 지금 보면은 너무 막 빨리 오니까 흔들리죠? 탁, 탁 잡아줘야지. 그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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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그렇지. 잡아주고, 잡아주고, 오케이. 딱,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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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이스. 치고, 다시, 다시, 다시. 자, 한 번만 더. 자, 화이팅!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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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아니야, 아니야. 들어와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안 들어와, 안 들어와. 공 안 들어와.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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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오케이.
아, 안 들어갔어.
자, 이제 마무리. 자, 불규칙. 불규칙. 네, 불규칙. 자. 자, 다리 움직이세요. 다리 잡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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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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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들어오지 말고. 준비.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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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쇼트, 쇼트, 스매싱. 아이. 가서 쳐도 되는데 팔을 먼저 움직이면 어떡해. 자, 자. 하나, 움직이고. 잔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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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발. 이제 내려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고, 잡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딱, 공 보고.
그렇지. 그렇지. 공 보고 치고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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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푸시. 스매싱. 짧게, 짧게. 짧게, 짧게, 짧게. 자, 땅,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스매싱 마무리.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